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성경 바로보기 이 책을 통하여 우리의 성경을 더 잘 이해하고 해석하고 또 우리가 받아들이기 위하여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따라가다 보면은 위클리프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성경을 올바르게 번역하기 위하여 온 생애와 목숨을 바쳤던 인물입니다. 그 위클리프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과 일치하는 것은 무엇이나 옳으며 성경과 상치되는 것은 무엇이나 거짓이다. 성경을 바르게 보고 해석하려면 바른 성경으로 그 말씀하고 있는 시대와 경륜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자, 여기 이제 시대와 경륜 도표, 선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시대를 보면 세 시대로 나누어져 있죠. 홍수 이전 시대, 현 시대, 그리고 시대의 시대입니다. 앞뒤로 창조의 시대가 있고 끝으로는 오메가 시대인 시대들의 시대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창조 시대를 보겠습니다. 창조 시대. 성경은 엄청난 선언으로 1장 1절을 엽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우주 공간과 지구를 만드셨는데 1장 2절에서 보여주듯이 창조될 때 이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습니다. 창세기 1장 3절부터 31절에 기록되어 있는 6일간의 창조 작업은 이처럼 형태가 없고 비어 있는 지구를 보여주고 있고 차곡차곡 이제 채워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창조를 하시는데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하셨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빛은 태양빛이 아닙니다. 태양빛은 넷째 날에 나옵니다. 이 빛은 아마도 원초적 근원적인 빛으로 전기적 빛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빛이 우주 공간의 어둠을 물리쳤습니다. 둘째 날은 지구의 필요에 따라 대기권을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하셨습니다. 1장을 잘 보면 다른 날은 만드시고 나서 좋았더라 라고 하셨는데 이날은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마도 이런 것이 아닐까요? 사악한 권세자 마귀 사탄이 그 안에 들어온 것 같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은 사탄을 이 세상의 통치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 이야기를 했고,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은 이 사탄을 권력들, 권능들, 이 세상 어둠의 치리자들, 높은 처소들에 있는 영적 사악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사악한 권세자들이 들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이 이날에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날에는 바다에서부터 땅이 드러났고 식물체가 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씨를 먼저 만드신 것이 아니라 씨를 가진 과일나무를 먼저 만드셨습니다. 흔히들 말하기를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하죠. 성경은 식물이든 동물이든 먼저 있었던 것은 성숙한 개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무대가 마련된 겁니다. 무대. 이제는 그 무대의 주인공을 만드실 것입니다. 넷째 날은 첫째 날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셨죠? 이제 넷째 날에는 그 무대의 주인공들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다섯째 날은 둘째 날과 연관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둘째 날의 무대의 주인공은 다섯째 날 만드신 물고기와 날짐승들입니다. 큰 고래들과 물고기들과 새들입니다. 그런데 진화론자들은 육지에 살던 소나 말 같은 포유동물이 바다로 들어가 고래가 되었다고 주장합니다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직접 다섯째 날에 고래를 만드셨습니다. 시비를 거는 사람들의 생각을 허사가 되게 하신 거죠. 여섯째 날은 셋째 날의 무대에 주인공인 짐승들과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구절들을 보면 그것들의 종류대로라는 말이 5번 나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공통조상에서 진화되지 않았음을 말하는 거죠. 다양한 종류들의 짐승들이 모두 처음부터 각각 달리 창조되었다는 사실은 서로 다른 동물들을 교배시켜 태어난 동물들이 새끼를 낳을 수 없다는 사실을 통해서도 잘 증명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과 나귀를 교배하면 노새가 나오는데 노새는 결코 새끼를 낳지 못합니다. 만일 진화론자들의 주장대로 식물과 동물이 진화했다면 우리는 화석에서 한 종에서 다른 종으로 넘어가는 이 중간 단계를 발견해야만 하는데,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진화 과정으로 인해 좀 더 발달된 형태의 동물이나 식물이 생기고 있음을 보아야만 하는데, 그런데 이런 것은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진화론자들의 주장은 다 허구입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중간 단계가 없거든요. 사람이 창조되었다는 것은 사람이 원숭이로부터 나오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것입니다. 아담은 땅의 흙으로 지어졌습니다. 이브는 아담의 갈비뼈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창조하신 존재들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를 창조하시고 남성과 여성으로 그들을 창조하시니라. 사람을 만드실 때 남성과 여성만 있지 또 다른 성은 없는 겁니다.
오늘날 마귀 사탄이 역사해가지고 또 다른 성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이런 트랜스젠더들이 많이 생겨납니까? 잘못된 것입니다. 이 같은 창조주간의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는 하시던 모든 일에서 떠나 안식하셨습니다. 모든 일이 끝났기 때문에 안식하신 거죠. 안식할 수 있는 이유는 모든 것이 끝났을 뿐만 아니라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한 작업이 사람의 타락으로 인한 죄 때문에 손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이 깨졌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구속을 위해, 즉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창조물이 되도록 하기 위해 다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창조시대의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홍수 이전 시대입니다. 여기 도표를 보십시오. 이 시기는 지구의 창조로부터 노아의 홍수로 인해 지구가 혼돈에 빠지게 될 때까지를 말합니다. 이 홍수 이전 시대를 두 경륜으로 나눕니다. 에덴 경륜, 홍수 이전 경륜. 에덴 경륜은 아담이 창조된 때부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까지를 말하는 거고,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아마도 이 기간은 매우 짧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에덴 경륜을 무죄 경륜이라고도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홍수 이전 경륜, 이 경륜은 사람의 타락부터 노아의 대홍수까지의 기간입니다. 죄를 짓고 쫓겨나 생활하면서 양심에 따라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양심 경륜이라고도 부릅니다. 양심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면서부터 생겨났습니다. 양심이라는 말은 선과 악을 구분하는 지식을 말합니다. 아담과 이브는 타락하기 전에 자식이 없었죠. 타락 이후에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고 또 가인과 아벨 외에 또 다른 아들, 딸들이 태어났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창세기 3장 16절에 수태를 크게 늘린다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아기를 낳을 때 한 번 낳을 때 한 명만 낳는 게 아니라 쌍둥이도 세 쌍둥이도 낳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홍수 이전까지는 태어난 아이들끼리 결혼하는 것이 허용이 되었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두 사람 사이에 사건이 일어날 때 이미 100세쯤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라킨 목사는, 이 책을 지은 라킨 목사는 가인과 아벨의 희생물을 드리는 문제에 있어서 아벨은 죄의 속죄를 위해 피의 희생 헌물을 드린 것이고, 가인은 저주를 내리신 땅에서 취한 헌물, 행위에 의한 헌물이면 충분했다고 그렇게 해서 드렸다 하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해석은 성경학자에 따라서 약간씩 다릅니다만 라킨 목사의 해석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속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속죄는 피의 희생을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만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가인은 자기가 생각한 것이 행위로 속죄를 받는다는 것이었는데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동생 아벨을 미워하기 시작하였고 결국은 시기와 질투로 그를 죽였습니다. 가인의 길은 행위를 강조하는 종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가인은 놋 땅으로 옮겨가 도시를 건축하였고 그 후손들 가운데 악기를 발명한 유발, 놋과 쇠를 다루는 자들을 지도한 두발가인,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비상한 머리를 이용하여 불경건한 문화를 세우며 뻗어나갔습니다. 그 당시 나이는 1000세까지 살았던 때입니다. 지식과 경험과 기술이 엄청나게 축적되었겠죠? 그래서 과학과 예술이 발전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은 것을 보면 알 수가 있고, 또 바벨탑을 세웠다는 것도 고도의 문명의 흔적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또 그 뒤에도 피라미드가 세워진 것은 현 세상에 따라갈 수 없는 이 고도의 수학과 천문학 지식이 있어야만 가능했던 것이라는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홍수 이전의 시대는 정말 빠르게 인구가 불어났습니다. 창조 아담부터 노아까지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아주 짧은 기간인 것 같으죠? 창세기 1장부터 6장까지니까. 그러나 창조 아담부터 노아까지가 1000년의 기간입니다. 그 기간 동안 인구는 급속도로 불어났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경건한 문화가 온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창세기 6장 1절부터 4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거기에 나오죠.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말은 인류와 다른 어떤 다른 존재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말은 신약시대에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과는 다른 내용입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말은 구약시대에 천사들을 의미하는 구절이 5번 나옵니다. 천사는 결혼할 수 없기 때문에 천사를 의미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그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천사들은 성이 없거나 생식할 능력이 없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천사들은 남자들의 형태를 취할 수 있으며 먹기도 하고 마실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 2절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불리는 천사들이, 악한 천사들이 남자들로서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다는 것을 통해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태어난 자식은 거인들, 네피림 후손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주 강력한 자들이었고 유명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문화가 타락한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자, 여기 시대의 경륜 도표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 홍수 이전 시대의 노아의 대홍수 전까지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때까지가 천년의 세월이 흐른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30절에 보면은 이때를 무지하던 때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마치 노아의 홍수 직전 시대처럼 너무나 타락한 성문화가 홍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말씀을 알아가고 주님을 더욱 알아감으로 구원받은 확신과 더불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생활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현 시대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책을 읽으실 때 이게 줄간격도 짧고 그렇기 때문에 읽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한꺼번에 많이 읽지 마시고 공부할 분량만 읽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주에는 이제 현 시대의 내용을 공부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성경을 알아가는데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